한 마리씩 오고 있어요. 아이고, 야, 니네들끼리 인사하는 거야? 아이, 귀엽다. 아, 이걸 닦아야 되는데 계속 계속 이렇게 와가지고. 아이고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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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흰뚱아. 너무 맛있어. 얘 이거 너무 좋아해. 지금 두 개째. 어제는 한 5개인가 6개 먹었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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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네. 똥냥이가 여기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안에 이렇게 단열재도 이렇게 좀 붙여주고, 자리가 약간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있는데 우리 흰뚱이가 <laughs> 들어갔다 나왔어. 흰뚱아 괜찮니? 이거는 이제 버려야겠어. 흰뚱아 거기 좋니? 벌써 이 안이 좀 젖어 있는 거예요. 아, 애들이 젖은 발로 막 왔다 갔다 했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핫팩 3개 깔아줬고 좀 도톰한 담요라서. 오늘 10시에 비가 온다고 해서 안에 스티로폴 집을 하나 놔줬고, 그 앞에 그 박스에 저 옷 자른 거 깔아놓은 거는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단 핫팩 2개를 넣어놨습니다. 얘네가 주요 이제 대장, 대빵, 뭐 대빵 친구, 뭐 실세 이런 건가 봐요. 어?